좋고, 그 다음에 아이몬 세븐에서 제가 뭘 이거 팔아서 돈 벌 생각은 없어요. 그래서 뭐 돈을 벌, 얼마나 벌지 안 벌지 모르겠지만은, 그래서 이제 이런 거는 본인이 약간 자기가 아는 영역에서 주변이나 이런 걸 한 번만 돌아보면은 팔 대상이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지금 사실은 노래방 이런 데 사실은 다 써야 되는데 아마 염소 성분을 가진 알약을 물에 타서 쓰거나 뭐 이렇게 쓸 거예요. 쓰긴 씁니다, 분명히. 그리고 나라에서 보조를 해주는데 다 한 달에 두 번이에요. 어린이집도 두 번, 유치원도 두 번, 학교도 두 번. 무조건 한 달에 두 번씩밖에 못 해요. 왜? 그렇게 인원이 많지가 않아요. 그럼 매일 어떻게 방어합니까? 그러면 자체적으로 뭔가를 해야 되는데 자체적으로 하려면 연목이 있어야 되고 지금 아까 지금 뭐 수동으로 하든 뭐다 뭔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럼 그 안에 뭔가를 넣어서 뿌려야 되잖아요. 제일 안전한 게 이제 저희 거다 이거죠. 관공서나 기업체 이래들은 돈을 안 아껴요. 그러니까 좋은 거 저희 거 쓰는데 일반인들이 문제예요. 제일 많이 사용하는데 또 매일 사용해야 되고 그 위험에 다 노출돼 있는 거죠. 그러면 그 노출돼 있는 거를 조금이라도 저희가 알려서 쓰면은 뭐 내, 내가 이제 이 사업을 한다, 나오크린 사업을 구, 굳이 엔아이씨를 통해서 사업을 하든 안 하든, 안 그러면 내가 어떤 수입을 벌기 위해서 내 주변에 영역을 확장하든 그거는 본인의 역량이지만은 제품을 알려주는 것도 굉장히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보령 센터장님한테도 말씀드린 게 그 처음이니까 이쪽은 또 지방이잖아요. 지금 맡아서 하신다니까. 그러면은 제가 대리점식으로 뭔가를 만들어 줄 테니까 한번 해보십시오. 그 첫 발을 디디면은 뭔가 또 거기서 계속 만들어지잖아요. 일이라는 게. 지금 예측할 수는 없어요. 뭘 어떻게 하라고 내가 뭐 할 수는 없잖아요. 내가 영업한 거를 계속 말씀드리는 게 그 이유예요. 어, 어린이협회 협회장, 민간 어린이협회장을 만나서 얘기했더니 야, 이게 먹히더라. 그러면 내가 아이디어를 드리거든요. 그럼 또 그거를 다른 쪽으로 설명, 아, 노래방 협회도 있잖아요. 뭐 한두 개지? 그지? 협회라는 게, 협회는 뭡니까? 그 조직에 제일 뭔가 의견을 모으기 위해서 만든 집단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협회 말을 들어요. 또 소상공인 협회라고 있어요. 걔네들이 자기네들 소상공인들한테 뭘 주잖아요. 이렇게 그 젤로 하는 알코올 손소독제 그냥 무료로 줘요. 지네들이 구입해가지고. 이런 게 다 영업 대상인 거예요. 그래서 너무 크게 보지 마시고 그렇게 살다 보면은 뭐 가격은 뭐라 대량 구매하면은 가격 맞출 수 있어요. 손소독제가 내가 알기로는 아마 정식적으로 인허가 나와가지고 정확한 제품을 쓰는 데가 우리나라 네 개인가 밖에 없어요. 그 제품이 또 비싸요. 저희 거랑 별 차이 없습니다. 다 유사 알코올 그냥 에탄알코올 써가지고 그냥 무허가로 만드는 제품들이 싼 거지. 그거는 손 갈라지고 뭐 그거는 뭐 텔레비에 많이 나왔잖아요. 그거는.
음. 그래서 그런 거만 자기가 그 어필을 할 수 있으면은 대상이 굉장히 많다. 그리고 이게 각 시군구에서 싸, 이걸 구매해가지고 뿌려주는 데가 많아요. 대구 같은 경우는 제, 제 친구가 이제 저기 뭐 호텔을 대구에서 두 군데 한다는데 대구시청에서 다 사가지고 다 준대요. 뭐 그런, 그런 거. 저희는 이제 그런 거 모르잖아요. 저도 이제 시작한 지 이 년밖에 안 돼가지고 자세하게 뭔가를 할 수가 없습니다. 알 수가 없어요. 직접 내가 뛰어보지 않았, 않았으니까 그냥 정보만 제공받는 건데, 그래서 직접 제가 영업을 뛰어본 겁니다. 뛰어봤더니 재밌어요. 그리고 또 의외로 필요한 데가 많고, 절대 한 통 판다고 한 통 쓴다, 이, 이런 집이 중요한 거예요. 한 통이 나가야 그런 집이 많은, 그 집은 계속 나가는 거예요. 한 통씩 쓰든 안 쓰든 앞으로 계속 방역, 방역해야 됩니다. 이거 안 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통신요금 한 사람 잡아서 뭐 어저께 그 보상 플랜 쭉 얘기하시는데 그거 맞는 거예요. 한 통 나가면 그 다음 달에도 한 통 나가잖아요. 그게 백 집이 되면 백 집 계속 나갑니다. 영업 안 해도 돼요. 그 사람이 소개만 해주면 해줬지 자기가 끊지는 않는다는 얘기지. 아 근데 우리 거보다 더 좋은 게 나와서 나 그걸로 갈아탈래. 그럼 어쩔 수 없는 거고. 그죠? 그렇지 않고서도 계속 쓰니까 그런 거를 내 주변에 많이 한 통이라도 배달해주는 데가 많아야 내가 한 달에 돌아가는 양이 계산이 되고 일 년 계산이 되고 그러면은 내 수익 구조가 앞, 앞에 미래를 알 수 있잖아요. 그래야 또 다른 계획을 세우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그렇게 되면은 전국에 이제 각자 거점을 마련하면은 저희가 그 렌탈 프로그램을 돌릴 거예요. 가정용이나 일반 그 대형 식당들에서 쓸 수 있는 기계들을 저렴하게 렌탈할 수 있는 지금 구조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곧바로 이제 그건 바로 시행할 것 같고, 거의 다 됐어요. 지금은 이자 문제 때문에 이자가 너무 비싸서 그 소비자가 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좀 더 싸게 해주라고 그거 이제 협의하고 있고, 되면은 이제 렌탈 업체 정해지면은 이제 렌탈 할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조금씩 조금씩 하시다 보면은 기계도 팔고, 그 렌탈에 대한 거는 기계는 마진이 또 좋아요. 회장님이 많이 준다고 얘기했고, 그러니까 뭐 사실 기계 팔면은 그걸로 끝이에요. 끝이지만은 그래도 그런 게 자꾸 알려져야 내 주변에서 쓸 수가 있는. 기계가 나가는 건 다 백 피피엠입니다. 이백 피피엠 없어요. 만들 수가 없습니다. 이백 피피엠. 이백 피피엠을 만들려면 기계가 커야 돼요. 근데 가정용은 적잖아요.
그런 거고. 그 다음에 학교도 지금 기계가 다 설치돼 있잖아요. 그거 다 백 피피엠이에요. 그러니까 학교도 이백 피피엠을 방역을 하려면 나오크린 에코프레시로 해야 됩니다. 거의 학교도 지금 다 해요. 예전에는 우리 소사라고 있었잖아요. 왜 학교 일을 봐주시는, 잡일을 봐주시는 분이 있는데 지금은 없어요. 그분들이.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원래 사실 매일 방역하고 되면 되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분들이 없어져가지고 다 의뢰하잖아요. 군부대들도 예전에는 우리가 군대 가면은 때 작업하고 매일 뭐 땅 파고 우리가 다 했잖아요. 지금은 없습니다. 지금은 외부에서 공사 인원이 들어와서 외국 사람들이 해요. 그 정도로 세상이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빨리빨리 적응을 하셔야 되고, 또 좀 길었지만 마지막으로 한 통 팔아보셔야 돼요. 진짜로. 그러니까 내가 뭐 내가 교회를 다닌다 그러면 교회, 야 우리 방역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이거 한번 써봐. 그래서 그 사람이 써봐야 돼요. 그리고 느껴봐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요, 진짜 제가 제일 많이 받은 질문인데 나보고 증명을 하래. 그냥 물을 갖다 주면서 이거를 다 죽인다니까. 정말 다 죽냐. 여기에 너무 스트레스를 내가 많이 받았어요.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응? 내가 마셔볼까? 막 속으로. 근데 그거를 그냥 써보라고 해서 그러면서 뭐 냉장고에도 뿌려보시고, 너 무좀 있어? 뭐 무좀에도 뿌려보고, 또 담궈봐 조금. 자꾸 뭔가 내가 해본 거를 알려줘야 돼요. 제일 중요한 건 너 도마, 너, 너, 너 행주 너 냄새 엄청나지? 담궈! 그러니까 그래요. 내가 줄 테니 담궈봐. 담그고 좀 이따 꺼내서 네가 냄새 맡아봐. 청량감 있는 냄새가 납니다. 진짜로. 행주 냄새 엄청나잖아요. 뭐 걸레는 사실 담글 필요가 없어요. 원래는 바닥에 닦는 거니까. 근데 행주는 자기 주변에 거 닦는 거잖아요. 이렇게 물 빨아가지고. 근데 그릇도 닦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행주도 한번 써보시라고 그러고, 이게 다 내가 해본 겁니다. 진짜로. 처음에 이거를 정보받을 때 저도 그런 의식을 했거든요. 그래서 자꾸 테스트를 해본 거예요. 냉장고도 뿌려보고 냉동실에도 뿌려보고 닫아보고 열어보고 냄새가 없는 거예요. 진짜로. 깜짝 놀랐어요. 처음에는. 생선도 똑같습니다. 생선도 막 해다 그러게 냄새나고, 또 간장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뭐 그 덜어서 쭉 짜서 쓰는 그 있지, 그 뭐냐 그거 왜 케찹 넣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다 쓰면은 또 씻어가지고 색깔 변해 있잖아요. 그거 뿌려봤어요. 내가 딱 이렇게 그게 이제 저희 집에서 그게 쓰는 게 뭐냐면은 우리 노인네가 양 조절을 못 해가지고 내가 그걸 사드렸거든. 근데 거기에 이제 굴 소스를 내가 넣어서 드리면 우리 어머니가 적당히 싸서 쓰는데 다 썼어요. 그래서 이제 그걸 씻어서 나오크리스 한번 쫙 뿌려서 딱 닫아봤어요. 그리고 놔둬봤지. 진짜 냄새 일도 안 납니다. 어, 그 정도로 세요. 조선간장 냄새? 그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예, 그 정도로 좋습니다. 그건 제가 직접 써본 거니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다음에 뭐 제가 이제 무좀이나 이런 건 없으니까 사실 테스트는 안 해봤는데 저희 회장님도 나만, 나보다 열 배, 스무 배 많이 해봤겠죠. 다 해봐서 진짜 본인이 인체 실험을 하신 거죠. 그것도 다 괜찮고 또 레퍼런스도 많고 써본 사람들이 좋고, 특히 이제 뭐 여성분들 같은 경우 이제 그, 예?
어, 없어졌어. 무좀도 없어졌어.
어, 없, 아니, 그 없어진다니까요. 저는 무좀이 안 가서 안 써봤는데 어느 날 없어져요.
아니, 내가 이 꼭대기 일어나는 그 무좀 있잖아, 겉무좀.
어느 날. 예.
그게 있어가지고 세 번 뿌렸어요, 세 번.
예. 근데 담그는 게 더 좋아요, 대표님. 담그는, 담궈서, 담궈서 있다가 그 담근 물 가지고 화장실 청소하고 뭐 하시면 돼요.
그 각질 일어나는 것도 저기 무좀가라고 그러대?
그리고 예.
다 무좀균이에요, 다.
이것도 무좀인데
그게 무좀균, 무좀균이 몇 가지가 있어요.
담궈야 되겠네, 그것도. 응, 응.
갈라지는 무좀, 딱딱해지는 무좀, 그 다음에 막 진물 나오고 막 그,
그러니까.
구멍 구멍 뚫리는 거.
그, 그, 그지 막 그런 게 있죠. 그런 거, 그런 게 내가 알기로는, 저는 안 그래서 안 써봐서 솔직히 모르겠는데 써보신 분들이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얘기하니까 생각나네.
한 번에 낫지는 않는데 계속 하잖아요. 그러면 낫는다고.
담궈줘야 되겠네.
모든 약도 계속 발라야지 낫지 뭐
담궈.
예.
이게 무좀약이 한 번 발라면 안 돼.
그리고 이게 사람 목숨도 사람 칼로 한 방에 찐다, 뭐 찔르고 그런다고 죽지 않잖아요.
세 번밖에 안 했는데 싹 없어졌네.
시간이 걸려요. 얘도 이게 균이라는 걸 죽이려면은 균도 시간이 걸립니다. 근데 웬만한 균은 그 학회 보고된 거 나오크린스로 죽이는 거 오 초 이상, 오 초 이상은 안 걸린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 이, 이 구강에 있는 그 기생, 그, 이, 뭐 세균 죽이는데 그 만 오천 배 확대된 그 동영상이 있어요. 카톡으로 내가 보내주지 않았나? 그 동영상 보면은 진짜 그 이게 딱 봐서 한번 쫙 뿌리잖아요. 그러면 걔가 이렇게 실지렁이처럼 가다가 삼 초 만에 멈춰요. 죽어.
맞아.
<laughs> 진짜 그게 죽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구강 항상 나오크린으로 잘 때 뿌려주고, 아니 뿌려주는 게 아니라 그냥 가글을 해서, 예, 먹지는 마세요.
예, 가글하지 가글. 저도 가글해. 어. 뭐?
죽지는 않는데 근데
아,
그 뿌리, 그저 뿌리기만 해도 돼.
<laughs> 가글 먹는 사람 없잖아요. 그죠?
돌아다닐 때는.
어, 그렇죠. 그래서 저는 밥 먹고 나면 항상 입냄새 나잖아요. 특히 마스크 쓰고 나면.
그러니까 담배, 담배 피는 사람들
어, 그 좋죠. 예.
뿌려야지.
음, 냄새 안 나.
그런 사람들 좋아요. 예?
담배 피고 나서 이거 하면은
예. 냄새 안 납니다.
입에다 뿌리면 냄새 안 나?
냄새 안 나.
진짜 안 납니다.
응.
해보세요. 그러니까.
아니, 우리 아빠가 저기
아니, 내가 해봤다니까.
예.
하니까는 한번 뿌려.
예.
나도 그런 하, 하나하나 다 알고 있는 사람이야.
해보시고, 손은 수시로, 수시로 닦아주시고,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를 디펜스하는 거는 앞으로는 계속 해야 돼요. 앞으로 내가 보기에는 이제 자기가 죽을 때까지 해야 됩니다. 그 바이러스 세계 그 더블유에이치오나 오이시디 그, 그 연구소들이 있어요. 거기서 이천이십육 년까지 코비드 이십삼까지 나온답니다. 기대하고 계셔야 됩니다. <laughs> 어떤 놈이 나올지 몰라요. 지금 이게 코비드가 변이가 지금 네 번 일어난 거예요. 네 번이 이제 알파, 베타, 델타 뭐 이렇게 찰리 이렇게 쭉 나가잖아요. 오메가까지. 이게 어떻게 자꾸 변이, 지금 델타가 지배종이 된다는데, 지배종이 된다는 거는 델타가 제일 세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바이러스 중에서. 그러니까 코비드 바이러스 중에서 인도발 델타 변이가 제일 세다. 그 센 델타 변이가 지구상에 코비드 십구 지배종이 된다는 얘기는 얘가 다 잡아먹는다는 얘기예요.
집이죠.
그걸 누구한테 시험하느냐? 인간한테 시험하는 거예요. 바이러스는 절대 자기가 혼자 나의 힘의 세기를 나타낼 수가 없어요. 인간한테 붙어서 얘가 죽나 안 죽나 인간을 상대로 바이러스가 테스트하는 거예요. 뒤지면은 아, 내가 세구나. 그럼 그때 거기에 대한 치료제나 아까 어제 말씀드린 치료제나 그다음에 백신 이런 걸 만드는 거예요.
백신.
그, 우리는 항상 늦어요. 바이러스를 이길 수가 없어요. 바이러스가 먼저 나와야 아, 얘가 나왔구나 <laughs> 대비해줘. 막 만들어요. 그래서 다 좀 해, 해놓으면은 또 새끼 쳐서 알파 변이, 델타 변이 다 이렇게 나가는 겁니다.
또 다른 게 나와.
근데 항상 바이러스는 저희가 이길 수가 없어요. 삼백 년 정도 지나면은 모든 병이 없어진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우리 박사님 얘기예요.
삼백.
네, 삼백 년 정도 지나면 과학이 이렇게 발달하니까.
그렇지.
그때까지 우리 나오크린을 이길 수 있는 그 뭐 살균제는 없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유, 처음에 들었던 얘기입니다. 이거 교육 시간에, 첫 교육 시간에서 아, 이런 대단한 구라를 까시고. <laughs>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그 얘기가 맞는 것 같아요. 왜? 맞거든요. 바이러스를 먼저 발견해가지고 우리가 약 치료제나 백신을 만들 수가 없잖아요. 누군가는 걸려줘야 돼요. 그게 우리가 아니기를. 그러니까 나오크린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안 걸리면 돼. <laughs> 수시로 뿌리십시오. 코비드 이십사까지 나오면 어떻게 인간의 사회가 또 바뀔지 몰라요. 그리고 코비드뿐만이 아니라 다른 바이러스 많잖아요. 이 바이러스라는 이름은 이십 세기에 처음 나온 거예요. 원래 그전에는 코로나 페스트 아시죠? 흑사병.
그래서
이게 세균이거든요. 얘 흑사병이 이억 명을 죽였어요. 스페인에서, 아니 저기 뭐야, 유럽, 중세 유럽에서.
아,
그러면 그때는 불로 다 태웠잖아요.
이랬었어, 진짜.
다 태웠어요. 그래서 바이, 그 세균과의 전쟁에서 겨, 끝내는 이겼지만은 그것도 삼, 사 년이 지난 후에 그래도 그, 그 의학을 아시는 여러 의학 계통에 계신 분들이 그 시대에, 그 중세 시대에 그 약을 발견해가지고 겨우 이긴 거예요.
있잖아. 요즘 그거 진짜 내 사진 찍으러 온 거 아니야?
그때는 시체들 걸리면은 죽어나가면 다 태웠잖아요.
사진 찍어봐야지.
왜? 또 옮길까봐.
그게 세균과의 전쟁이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어, 이거 생전 보지도 못한 놈이 나왔네? 그게 스페인 독감이에요. 감기로 죽네 사람이. 처음에는 스페인 독감이 그냥 일반 감기였어요. 우리 흔하게 걸리잖아요. 콧물 좀 나오고 하면 그냥 쫙 들여 마시고, 그죠? 근데 얘가 변이를 일으키네? 그 변이를 일으키는 바람에 오천만 명이 죽은 겁니다. 스페인 독감으로. 아주 쇼킹했죠. 그때 당시에는 이제 다들 놀란 거예요. 야, 감기로 죽어? 그러니까 이제부터 그때부터 우리가 뭐예요? 감기 백신 맞, 독감 백신 맞잖아요. 그거 안 맞으면 안 됩니다. 꼭 맞으셔야 돼요. 이 뭐 가짜 뉴스 뭐 이렇게 막 터는데 일반 일, 일부 이제 방송에서 그거 안 맞는 사람이 진짜 손해인 거예요. 독감 백신 맞아서 죽잖아요. 그 로또 맞은 거예요. 그만큼 어려워요, 죽는 게. 백신도 똑같습니다. 지금 죽는, 내가 안 죽으면 되지만은 내가 죽을까봐 안 맞을 거야. 이거가 아주 굉장히 멍청한 생각이에요. 정말 아둔한 사람이죠. 그 맞아서 죽을 정도면요, 진짜 로또 맞기도 더 어려워요. 로또 맞는 것보다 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맞으시는 게 좋고요. 웬만하면은 이제 저도 칠월 달부터 맞는데 오십 대니까 칠월 달부터 맞는데 교차 접종하시는 걸 권장해 드립니다. 만약에 기회가 오면은 그렇게 선택권을 가진다 그러면은, 지금 교차 접종을 왜 제가 권장해 드리냐면은 뭐 강요는 아닙니다. 하여튼 뭐 유럽이나 저희는 좀 그런 거 정보를 빨리 받아요. 우리 회장님이 워낙 그런 거에 신경을 많이 써서. 뭐 정은경 청장님도 그렇고 들어보니까 아스트라제네카를 맞고 하이, 저기 화이자 거를 맞으면은 변이 바이러스의 사십 배 효과를 나타낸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더 효과가 좋대요. 교차 접종을 하면은. 그거는 뭐 유럽에서 증명을 하고 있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그렇게 맞으시는 게 낫고, 아스트라 맞고 아스트라 맞는 것보다 아스트라 맞고 화이자 맞는 게 더 변이 바이러스에, 변이 바이러스가 무서운 거예요. 변이 바이러스에 더 적응력이 네 배 이상 세지고, 그다음에 뭐 그 사망률 이런 거는 뭐 사십 배 뭐 이렇게 하고 얘기하시니까, 뭐 저는 전문가는 아니니까 이렇게 얘기들 하더라고요. 뉴스에도 나오고 자주 한번 보세요. 보시고 화이자, 화이자 맞는 것보다도 낫다. 근데 솔직히 나이 드신 분은 활동이 별로 안 하잖아요. 내 자식이 걸려서 나한테만 안 오면은 되는데, 젊은 우리 오십 대 또 육십 대 초반부터 오십 대, 사십 대, 삼십 대는 사실 교차 접종을 해서 이제 이 변이 바이러스에 좀 대응하는 게 낫지 않나. 그리고 자주 씻고 목욕도 좀 자주 하시고요. 제일 좋은 거는 마스크 쓰고 다니시고, 그 다음에 이제 더 내가 아, 몸 좀 주변도 좀 청결하게 해야 된다 그러면 나오클린 쓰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저희 아시는 분들은 조심병 안 걸리기를 꼭 백신 맞으십시오. 교체 접종 감사합니다. 백승필이었습니다.